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말씀입니다. 예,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아주 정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늘나라의 시민이고, 천국 백성이고, 어, 그리고 세상에서는 뭐다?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 <clears throat> 그런데 문제는, 어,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오 장 이하면 그런 말씀드렸어요. 회개해라, 순종해라, 광야로 나가라. 그 이유를 좀 분명히 밝히는 게 산상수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산상수훈은 아무리 많이 읽어도 정말 뭐 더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끊임없이 읽고 묵상할 만한 게 바로 산상수훈이거든요. 정확히 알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 어저께 새벽기도 좀 춥지 않으셨어요? 추우셨죠? 그래서 오늘 옷이 좀 두꺼우셨어요. 봤더니 저게 난방이 아니라 송풍으로 돼 있었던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상하다. 앞으로 소리가 나는데 왜 이렇게 안 따뜻해지지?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교회를 다닌단 말이에요. <laughs> 소리가 나요. 근데 난방으로 안 돼 있으면 안 따뜻한 거죠. 그죠? 냉방, 그러니까 겨울에, 여름에도 그럴 때 있어요. 켜놨어요. 근데 더워요. 그치? 송풍으로 되는 거예요. 송풍은 바람만 내보내요. 그러니까 아마 어제 아침에 더 시원했을 거예요. <laughs> 송풍으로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진짜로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가 아니면 그게 제일 위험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여자들 중에 다이어트 안 해본 사람이 없잖아요. 정말 수많은 다이어트가 있다면서요. 근데 다들 하다 말죠. 저는 강호동 얘기가 제일 재밌었어요. 자기가 <clears throat> 다이어트를 하는데 처음엔 이제 황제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대요. 황제 다이어트는 저거라면서요. 고기 먹는 거. 그래서 삼 주를 아, 얼마나 좋아요. 강호동 고기 얼마나 좋아해서 고기만 먹은 삼 주를 먹었는데 그 다음에 너무 힘든 게 화장실을 못 가겠더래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싶어서 그 다음에 덴마크 다이어트 시작했대요. 그거는 뭐죠? 요구르트인가요? 뭐 레몬 먹는 거. 하여간 뭐 그걸 먹었대요. 그 다음에 야채 다이어트를 또 했대요. 그렇게 한 두 달을 했는데 살이 쪘대요. 나중에 생각을 해봤더니, 어, 쌈에 고기를 싸서 <laughs> 과일과 함께 두 달을 먹은 거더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해봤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 제일 큰 문제거든요. 결국에는 생각, 뭐, 저는 원푸드 다이어트는 옳지 않다고 뭐 들었어요. 근데 뭐든지 깊게 한번 길게 가봤으면 뭔가를 깨달았을 거예요. 그리고 살도 빠졌겠죠. 근데 난 해봤었어 라고 그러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바람은 부는데 난방이 되지 않는 것처럼. 그런 것들. 어, 그래서 이 육 장에는 우리가 누군지 정확히 알려주셨잖아요. 오 장에서. 그럼 육 장은 근데 그렇게 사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너무 쉽게 오해를 하기 쉬운 것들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국 기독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제는 그게 좀 많이 빠지긴 했어요. 이제 시대가 좀 지나면서 너무 유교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니, 넌 하나님을 믿으니 착하게 살아야 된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착하게 사는 게 진짜 하나님 나라의 기준인가는 한번 고민해 봐야 되거든요. 어떤 목사님한테 어떤 분이 와서 이제 이혼하려고 상담을 했대요. 오늘 아침에도 뉴스 보니까 차두리 씨가 이혼 신청을 했는데 뭐 법원에서 받아들이지 않다 뭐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보자마자 어, 차두리도 기독교인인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것도 유교적인 거예요. 어제 분명히 어, 아내가 간음을 하지 않는 한 이혼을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봤더니 그 사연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여쭤볼게요. 기독교인은 절대 이혼하면 안 돼요? 그 이유가 뭐였는지 물어봤더니 이런 거였대요. 어, 몇, 어, 시어머니 잘 못한다고. 어, 어떻게 기독교인이 어? 시어머니 잘못할 수 있냐고 막 화를 내면서 목사님 자기 이혼하겠다고 얘기했대요. 근데 목사님 세 가지를 물으셨대요. 첫 번째, 어, 아내를 정말 사랑하십니까? 아내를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왜냐면 왜 시부모한테 잘하고 처가한테 잘해야죠, 그죠? 근데 왜 잘해야 돼요? 실은 이유는 하나예요. 남편이 자기를 사랑해주고 아내가 자기를 사랑해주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솔직히 그렇지 않아요? 시부모, 그다음에 장인 장모는 그 이유가 아니라면 뭐 세, 세상적으로 어른을 공경해야 되는 건 있지만 그게 아니면 연결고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당신이, 남편이 아내를 정말 그렇게 사랑하냐? 아내가 남편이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 부모를 사랑할 만큼 사랑하냐? 두 번째, 두 번째, 그러면 시부모가 아내를 정말 인격적으로 대했냐? 세 번째, 남편에게 먼저 물었대요. 당신은 그러면 말씀대로 살고 있냐? 어, 저는 너무 정확한 <laughs> 질문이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교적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믿으니 예의를 지키라는 거예요. 근데 지켜야죠. 지켜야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예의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법에 맞는가는 물어봐야 돼요. 왜냐면 많은 유교적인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신분의 차별을 둬요. 신분의 차별을 둬요. 그래서 예전에는 기독교인 부모도 자녀를 때렸어요. 왜냐면 그게 당연했고요. 선생과 뭐 스승의 뭐 저기도 밟지 않는다는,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는, 그게 꼭 기독교적인 걸까?
사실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처럼 이 유대인들에게도, 그러니까 유대인도 유대인과 우리나라 비슷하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게 뭐 이상한 의미로 하는 거긴 해요. 왜냐면 우리나라도 선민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하는 거긴 한데 문화적으로 비슷한 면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 좀 예의 바름이란 어떤 그런 부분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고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할 때, 근데 조심할 게 있다. 몇 가지를 얘기하시는데 육 장 일 절 같이 읽을게요. 너희는 남에게 보이려고 의로운 일을 사람들 앞에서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오 절 좀 쭉 읽어갈게요. 오 절 너희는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아라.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십육 절 너희는 금식할 때에 위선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띠지 말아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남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받았다. <clears throat> 십구 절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아라. 땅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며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간다. 이십이 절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여기까지 볼게요. 몇 가지 얘기를 하시는데 어, 첫 번째, 어, 그러니까 구제에 대한 거예요. 구제에 대한 거. 다른 사람에게 선한 일하는 거. 그 다음은 기도에 대한 거. 그러니까 저희가 어, 주기도문 하잖아요. 근데 주님의 기도죠. 그게 실은 이, 어, 이 기도, 금식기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를 알려주신 거고, 그다음에, 아, 기도에 대한 거, 세 번째가 이제 금식에 대한 거, 네 번째가 재물에 대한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그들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부르시냐면 위선자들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너는 하나님 기독교에 다니니 예의 발라야 돼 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일로 가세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우리 크리스찬들도 여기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기독교인이 예의 발라야 돼 라는 것도 있지만, 그래? 그럼 내가 기독교인이 돼? 내가 기독교인 되고 좋은 기독교인인데 그러면 어, 많이 나눠줘야 되나? 어, 기도를 많이 해야지. 예배를 꼭 드려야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게 그러니까 위선일 수 있다는 거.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의 바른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들이 하는 특징은 뭐냐면 일단 그 위선자들은 지금 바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해요.
지금 바로 배부르고 사람들이 어, 네가 지금 기도하고 있구나 라는 얘기를 듣고 싶어서. 그러니까 저도 그 모태신앙인들은 거의 이쪽인 것 같아요. 제가 농담처럼 그 얘기 하잖아요. 저 고등학교 때 찬양단 할 때 이 고민했다고. 손을 이렇게 들까? 이렇게 들까? 이렇게 들까? 어떻게 들어야? <laughs> 찬양단 앞에 서니까. 손을 어떻게 들면 좋을까? 심지어는 저는 억지로 울어본 적도 있거든요. 막 앞에서 찬양하는데, 찬양하는데, 근데 저는 주로 마이크는 잡아본 적이 없어요. 제 목소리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laughs> 주로 워십만 했는데, 할 때, 어, 정말 뭐 은혜 받은 척, 눈물 흘리는 척 해본 적도 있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보이려고 하는 거죠. 보이려고. 지금 바로 네가 그랬구나라는 얘기를 듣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요거랑 좀 대비해볼 만한 게 어저께 읽었던 팔복선언이에요. 그 사람들은 지금 가난해요. 그죠? 하나님께 복받을 사람은 지금 가난하고 지금 울고 있고 지금 땅이 없어요. 온유하다는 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무른 사람들이에요. <laughs> 내 거 못 챙긴 사람들. 부모님들은 상담하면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아, 우리 애 너무 착해. 그건 절대 칭찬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지 욕심 좀 챙겨야 되는데 못 챙긴다. 근데 온유한 사람이 딱 그런 사람이에요. 온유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지금 바보처럼 원하는 거 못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핍박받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가진 게 없어요. 지금 인정받지 못해요. 그 사람들이 복이 있어요. 왜요? 하늘의 복이 그들에게 있어요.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완전히 대비가 되는 거예요. 한쪽의 사람들은 지금 바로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또 지금 바로 우와 인정받는 정도가 실제로 재물까지 쌓아둬요. 그것 때문에. 근데 다른 쪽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볼 땐 별것 없어요. 근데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믿고 그 길을 따라가요. 지금 묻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건 무엇을 위한 거냐는 거예요. 지금 바로 너희가 원하는 것 위해서 가는 것, 그게 바로 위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 더 좋으세요? 사람들의 칭찬이 더 좋으세요? 둘 다 운 좋죠. <laughs> 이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읽습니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네, 정말 이렇게 우리가 들으면서 말씀이 어, 정말 그럴 수 있어. 딱 거기에 대놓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둘 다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둘 중에 어떤 길을 선택하기에는 이런 질문 자체가 어리석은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우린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고요. 세상의 소금과 빛이거든요. 여러분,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될 사람들이 세상을 똑같이 따라가는데 어떻게 소금과 빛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아까 던졌던 그런 질문들 있잖아요. 자손 남에게 도와주는 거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이 모르게 해. 모르게 해. 두 번째, 뭐 기도하는 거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숨어서 기도해. 저 어릴 때 그 기억이 있어요. 어릴 때 음, 새벽 기도 나갔던 거 되게 자랑했던 것 같아요. 야, 내가 새벽 기도 갔다 막 그러지 뭐 막 이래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도 모르게 해. 본받지 마. 금식해? 금식하면 실은 금식하면 머리 오히려 기름 바르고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왜냐면 저 그거 많이 봤어요. 그 저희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금식하잖아요. <laughs> 월드비전. 그거 하면요, 애들이 막 어, 배고파 죽겠다고 막 그날 저녁에 페이스북에 얼마나 많이 올라오는지 몰라요. 하루 종일 얼마나 굶고 힘들었는지. <laughs> 그러고서 뭘 먹고 있니 먹방이 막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런 거 하지 마. 그냥 하나님 앞에서만 해. 돈 하늘에만 쌓아도 그냥 그 길로 가라는 거예요. 그 길로 가라는 거예요. 근데 그 길로 가라 그러면 지금 여러분 눈빛 속에서도 보이는 게 좀 있어요. <laughs> 정말 세상 살아갈 때 그렇게만 살 수 있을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어서 바로 말씀하세요. 이십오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또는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몸을 감싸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laughs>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 길 간다 그랬을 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너무 딱, 항상 정곡을 탁 찌르지 않으세요? <laughs> 둘 다면 좋겠는데 둘 다는 안 된다. 정말 가능할까요? 된다. 그러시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몇 가지 예를 드시는데 항상 보아라, 살펴보아라 그래요. 그게 영어로 consider예요. 고려해보라는 거야. 한번 잘 생각해보라. 네가 진짜 잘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공중에 나는 새를 한번 봐봐라. 그들 잘 먹고 잘 살지 않냐. 들에 핀 작은 백합화를 봐라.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살펴봐라. 정말 이쁘지 않냐. 그것보다 더 필요한 게 너한테 정말 더 필요하냐. 여러분, 하늘 아버지께 너한테 주기 원하시는데 부모님 생각해보면 딱 알아요. 맛있는 거 누구 먼저 줘요? 아이 먼저 줘요. 아이가 만약에 정말 배고픈데 빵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아이를, 사실은 아이랑 부모랑 반반 나눠 먹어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누가 더 에너지 많이 쓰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 기억이 나요. 그 비행기 타면 한 저기 안전수칙 같은 거 되게 잘 있거든요. 안전수칙에 그 산소 마스크가 내려요. 누가 먼저 써야 될까요? 부모랑 아이랑 있어요.
부모가 먼저 써야 돼요. 부모가 먼저 써야 아이를 씌워줄 수 있어요. 근데 이 땅의 부모들은 <laughs> 목숨 버리고 아이를 먼저 씌우려고 하더라고요. 그 물어보면 당연히 아이 먼저 씌워야죠 그러거든요. 부모가 먼저 쓰는 게 더 어, 똑똑한 짓인데 저는 어릴 때 저희 어머니 좋아하시는 게 없는 줄 알았어요. <laughs> 나중 보니까 많으시던데요. <laughs> 초콜릿을 그렇게 좋아하시는지 몰랐어요, 저희 어머니가. 초콜릿도 좋아하시고 뭐 과일도 좋아하시는 게 많더라고요. 근데 항상 과일도 니들 먹으라 난 다 먹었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부모의 마음이 그래요. 먹을 것이 없으면 정말 부모는 굶더라도 자녀를 먹여요. 그러는 거예요. 우리 부족한 인간의 부모도 그러네. 하나님이 그럴 어쩌겠느냐. 당연하지 않냐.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히시는데 너희 입히지 않겠냐. 너희 먹이지 않으시겠냐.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나서 언니가 어릴 때 많이 불렀던 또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게 딴 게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대로 한번 가봐라. 하나님이 진짜 먹이실 거니까. 오늘 주제는 단순해요. 어저께 너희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고 그리고 세상의 소금과 빛이니까. 근데 그렇게 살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오해를 하더라는 거죠. 아, 그러면 주일날 예배 안 빠지면 되겠다. 아, 헌금 많이 내면 되겠지. 우리로 보면, 그죠? 우리로 보면. 그러면, 아니면 옛날 같으면 기도원에 들어갈까? 뭐 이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가 아니라. 그게 뭔지도 또 뭐 내일 되면 이제 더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렇게 말씀대로 좀 하나님의 기뻐하신 대로 그렇게 한번 살아보라는 거예요. 당장 보여줄 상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실 상급을 믿고 한번 가보라는 거예요. 어저께 이제 수요 예배 때 그거 물었었거든요. 버린 돌, 이제 모퉁이돌 얘기하면서 정말로 우리에게 성경이 버린 돌이냐, 모퉁이 돌이냐. 버린 돌은 뭐예요? 성경 있긴 한데 이제 안 쓰면 버린 돌인 거죠, 그죠? 아니, 마 정말 말씀 속에 하나님 생명이 있어 그러고서 내 삶 모퉁이 돌 거기부터 쌓는 거잖아요. 야, 내 삶을 말씀부터 쌓을 거야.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버린 돌입니까? 아니 모퉁이 돌입니까? 정말 그것만 믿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돼야 돼요. 그게 진짜 행복해요. 진짜 행복하고요. 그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고요. 그 길을 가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요. 조금 없어도 아이 그거 아무렇지도 않아요. 더 큰 거 주실 건데요. 뭐 더 큰 행복이 있는데요. 그것을 믿고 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맞아. 읽어야죠. <laughs> 아, 버릇대로 가요. 육 절 같이 읽을게요. 육 장.
같이 읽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남에게 보이려고 의로운 일을 사람들 앞에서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그렇게 하듯이 네 앞에 나팔을 불지 말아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너는 자선을 베풀 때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자선 행위를 숨겨두어라. 그리하면 남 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아라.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너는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서 숨어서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리하면 숨어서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너희가 남의 잘못을 용서해 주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남을 용서해 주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지 않으실 것이다. 너희는 금식할 때에 위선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띠지 말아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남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낯을 씻어라. 그리하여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말고 보이지 않게 숨어서 계시는 네 아버지께서 보시게 하여라. 그리하면 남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아라. 땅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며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간다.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는 일이 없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도 못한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을 것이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또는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몸을 감싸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아라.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않으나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먹이신다. 너희는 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을 해서 자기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 어찌하여 너희는 옷 걱정을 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살펴보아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온갖 영화로 차려입은 솔로몬도 이 꽃 하나와 같이 잘 입지는 못하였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들을 입히지 않으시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맡아서 할 것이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족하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clears throat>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하나님 앞에서 기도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금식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또 내가 먹을 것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늘에 어, 재물을 쌓아가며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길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이 진짜로 우리가 살아가고 행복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 길을 시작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때로 두려울 때마다 이 산상수훈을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그리고 두 주인을 섬기지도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니 그 아버지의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때로 그 길을 가다가 <clears throat> 넘어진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우리 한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clears throat> 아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두려움과 걱정으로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걱정한다고 우리 수명을 우리는 늘릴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결과를 내게 하실 것을 믿으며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한 이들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고 말해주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